난 저주받았다. 만진 생명들이 파괴되는. 저 집에 가.
저주받은 거지 뭐.
사람? 여긴 위험한데. 왜 들어왔어?
그냥 찾을 게 있어서. 넌 여기서 살고 있는 거야?
음, 난 여기서 살고 있어.
그럼 안쪽으로 안내해 줄 수 있어?
그래, 따라와. 근데 안쪽으로 가면 뭐가 있는데?
숲 중앙에 소원을 이루어주는 곳이 있대.
중앙까지는 멀고 위험할 텐데.
그래도 꼭 가야 해.
어? 어, 강물이...
어? 난 그냥 네가 다칠까 봐. 사실 이게 나한텐...
따라와. 해지기 전에 쉴 데를 찾아야 해.
고마워. 아까는 미안해. 널 지키고 싶었어.
나도 고마워.
사실 난 저주받았어. 내가 만지면 다 파괴돼. 근데 이 숲의 장승이 그걸 없앨 수 있대. 소원을 들어주거든.
소원이 이루어지면 뭘 하고 싶어?
친구를 만들고 싶어. 넌 언제부터 여기서 살았어?
태어났을 때부터 숲 밖으로 나갈 수가 없었어.
그래? 그럼 나랑 같이 나갈래?
내가 나갈 수 있을까?
당연하지. 나랑 같이 소원을 빌자. <laughs> 아, 아.
이제 거의 다 왔어. 내 소원은 숲 밖으로 나가는 거야.
너는 뿌리처럼 여기에 머물러야 한다. 그 아이를 두고 가라. 네가 소원을 빌고 싶다면 숲을 지킬 아이는 남아야 한다. 으아!
고마워. 근데 소원이...
괜찮아.
이것 좀 봐.
어? 파괴되는 것만이 아니었어. 다시 시작하게 하는 거야. <laughs> 같이 가자. 어,